방탄소년단 선배님들의 I Need You.
침착해, 침착해.
아, Tell Me. 아, 원더걸 선배님의 Tell Me. 아, 소녀시대 선배님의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. 아! 소녀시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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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녀시대.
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. 어리다고 놀리지 않을게요.
아, 티아라 선배님의 Bubbly Bubbly.
너무 잘한다.
저 천 원 넘겨줘야 돼요.
아, 팬더 선배님의 원수, 아,
원숭이.
원숭이 엉덩이. 빨강! 빨간 맛!
뭐? 빨간 맛.
원숭이 엉덩이는 빨간 맛 궁금해 허니.
많이 맞췄어.
뭐야?
빨개요. 빨개요.
12개.
보라팀이 이긴 건가요? 네.
진짜요?
승리.
근데 저희는 치킨 종류 뭐 파닭이면 파닭, 뭐 양념이면
근데 저희는 맞아.
양념.
양념, 구운 거.
구운 거, 구운 거, 구운 거.
아, 그리고 요즘 그 처돌이 인형도
오리지널. 네, 이런 거.
아, 나 처돌이 너무 갖고 싶어.
유행하던데 그 처돌은 인형, 처돌은 인형.
처돌이 처돌이 인형.
아니,
이게 뭐죠?
처돌이 모르세요?
자, 연락 주시면 저희가 10가지 브랜드 다
이름이 처돌이 인형이에요.
네.
좋아하니까요. 여러분들 연락 많이 많이 주세요.
일단 사과 한번 하시고, 네, 사과하시고요.
네, 사과하시고요.
네. 그러니까 그 치킨 브랜드도 좋아한다고요.
네.
네.
네, 저희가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이제 많이 연락 주세요.